파이 네트워크가 방금 꽤 놀라운 업데이트를 출시했습니다. 그들의 생태계에 완전한 디파이 기능을 추가한 거죠. 우리는 탈중앙화 거래소 DEX, 자동화된 market maker AMM, 심지어 파이 월렛 안에서 직접 새로운 토큰을 생성할 수 있는 기능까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보면 이건 상당히 큰 진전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답해야 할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이것이 계속 하락하고 있는 파이코인 가격을 구하기에 충분할까요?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가를 경신하는 동안 파이는 지난 한 달간 24%나 하락했습니다. 현재 가격은 약 0.26달러 수준에서 움직이고 있죠. 흥미로운 점은 이게 암호화폐 시장 전체가 약세장이어서가 아니라는 겁니다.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은 오히려 비트코인과 함께 상승했거든요. 그러니까 문제는 파이 네트워크 자체에 있다는 얘기입니다. 피스캔의 데이터를 보면 중앙화 거래소의 파이코인 보유량이 4억 2천만 개에서 4억 4,500만 개로 급증했습니다. 이건 전형적인 신호예요. 홀더들이 토큰을 거래소로 옮기는 건데 보통은 매도하려는 목적이죠. 그리고 이 매도 압력은 더욱 심해질 겁니다. 왜냐하면 10월에 1억 1천만 개의 토큰이 언락될 예정이거든요. 이미 약한 시장에 이 정도 규모의 공급이 추가된다면요. 더 큰 가격 압박을 위한 완벽한 레시피입니다. 하지만 잠깐만요. 너무 성급하게 판단하지 마세요. 파이 네트워크는 사실 무대 뒤에서 상당히 실질적인 것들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방금 testnet에 탈중앙화 거래소 DEX와 자동화 market maker AMM을 출시했는데요. 이는 사용자들이 mainnet 자산의 위험 없이 토큰 교환, 유동성 풀 그리고 다른 디파이 메커니즘들을 실험해 볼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건 완전한 mainnet 전환을 위한 준비 작업이죠. 더 흥미로운 건 그들이 토큰 생성 기능도 도입했다는 점입니다. 이더리움의 ERC20 framework와 비슷한데요. 과거 디파이 붐과 ICO를 촉발했던 바로 그것이죠. 이제 개발자들은 파이 생태계 내에서 직접 토큰을 발행하고 애플리케이션을 구축하고 마켓플레이스를 론칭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이게 성공한다면 파이는 단순한 스마트폰 채굴 코인에서 실제로 작동하는 디파이 플랫폼으로 변신할 수 있어요. pioneer라고 불리는 파이 커뮤니티는 사실 꽤 낙관적입니다. 그들은 이것을 전환점으로 보고 있죠. 인프라, 탈중앙화 그리고 개발자 참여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단순한 가격 투기보다 훨씬 더 견고한 장기적 가치를 창출할 수 있다고 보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암호화폐 역사를 보면 살아남는 프로젝트들은 보통 실제 유틸리티가 있는 것들이지 단순히 과대 광고만 있는 것들이 아니거든요. 하지만 우리는 현실적이어야 합니다. 단기적인 매도 압력은 분명 실재합니다. 높은 거래소 보유량과 대규모 토큰 언락의 조합은 앞으로 몇 달간 계속 파이 가격을 압박할 수 있습니다. 가장 큰 질문은 이겁니다. 이 새로운 디파이 기능들이 이러한 공급 압력을 상쇄할 만큼 충분히 강한 수요를 창출할 수 있을까요? 답은 실행에 달려 있습니다. 만약 그들의 탈중앙화 거래소와 마켓 메이커가 상당한 거래량을 끌어들일 수 있다면, 개발자들이 유용한 애플리케이션을 만들기 시작한다면, 생태계가 실제로 성장한다면, 그렇다면 파이가 반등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실제 채택 없이 그저 서류상의 기능에 불과하다면 매도 압력이 계속 지배할 겁니다. 이건 전형적인 장기 대 단기 내러티브예요. 단기적으로는요, 공급 압박 때문에 약세입니다. 장기적으로는요, 이 디파이 인프라가 실제 유틸리티를 제공한다면 강세일 수 있죠. 그리고 기사에서 언급된 것처럼 파이의 성공은 단기 가격 움직임이 아니라 이러한 혁신이 지속 가능한 사용으로 전환될 수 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여기서 진입과 청산 전략을 설명하지는 않겠습니다. 너무 길어지고 여러분과 저희 소중한 시간을 많이 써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마지막에 이렇게 전환기에 있는 자산들에 진입하기 위한 적절한 타이밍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중요한 정보를 드릴 겁니다. 다른 채널에서는 잘 공유하지 않는 그런 정보 말이죠. 그리고 하나 더, 파이 네트워크에 대한 중요한 정보가 있습니다. 지금 약세 상황 때문에 많은 분들이 회의적입니다. 하지만 바로 이런 시기야말로 펀더멘털을 이해할 기회입니다. 현재 파이 네트워크는 토큰 언락으로 매도 압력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대형 프로젝트들이 메이저 론칭 후에 겪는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중요한 건 지금의 하락이 아닙니다. 앞으로 6개월에서 12개월 동안 어떤 변화를 준비하느냐입니다. 가장 큰 소식부터 전하겠습니다. 2025년 2월 20일 파이 네트워크가 공식적으로 오픈 mainnet을 출시했습니다. 폐쇄된 생태계에서 완전히 탈중앙화된 블록체인으로 전환한 겁니다. 이제 외부 지갑 거래소, 다른 블록체인과도 연결이 가능해졌습니다. 2026년의 가장 큰 촉매는 바이낸스 상장 가능성입니다. 바이낸스는 2025년 2월에 커뮤니티 투표를 진행했습니다. 20만 명 이상의 투표자 중 88%가 파이 네트워크 상장을 지지했습니다. 이건 명확한 수요 신호입니다. 바이낸스 상장이 중요한 이유는 바이낸스가 세계 최대 거래소로서 파이의 유동성과 기관 투자 접근성을 크게 확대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상장된 토큰들은 대부분 거래량 급증과 가격 발견을 경험합니다. 파이 네트워크는 이미 1억 1천만 다운로드를 달성했습니다. 탄탄한 KYC 시스템으로 신뢰도를 쌓았습니다. 일부 분석가들은 2026년 2분기나 3분기 안에 이뤄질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또 하나의 촉매는 생태계 확장입니다. 2025년 파이 해커톤을 시작으로 게임, 디파이, 이커머스, 소셜 플랫폼 등 수천 개의 프로젝트가 합류했습니다. 파이는 단순한 코인이 아니라 실제 경제를 구축하는 단계에 들어섰습니다. on-chain 데이터를 보면 고래 지갑들의 매수 활동이 증가했습니다. 거래소 보유량은 20% 감소했습니다. 공급 압력은 줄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현재의 약세는 단기적인 현상일 수 있습니다. 바이낸스 상장, 생태계 성장, 공급 감소의 조합은 파이 네트워크를 중장기적으로 매력적인 자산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저는 완전한 로드맵을 준비했습니다. 세 가지 촉매에 대한 상세 분석과 리스크 관리 전략을 담았습니다. 이 자료는 개인적인 소통을 통해서만 공유할 수 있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010-5558-9639로 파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완전한 로드맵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타임라인 분석, 리스크 관리 전략, 시장 시나리오별 포지셔닝 전략이 담겨 있습니다. 암호화폐에서는 타이밍과 인내가 전부입니다. 파이 네트워크는 오픈 블록체인으로서의 여정을 이제 막 시작했습니다. 2026년 바이낸스 상장 가능성, 적극적인 생태계 구축, 그리고 사라지는 매도 압력의 조합은 인내심 있는 투자자들에게 매력적인 기회가 될 것입니다. 지금의 약세는 펀더멘털을 이해하는 사람들에게 오히려 축복이 될 수 있습니다. 다른 데 없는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저의 얘기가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